안녕하세요, 지엑스엠입니다. <laughs> 자, 오늘 GxM, 어, 아야 베이스볼 클럽의 강현진 회원님, 예, 고양시에서 거주하시고 계시고 아야 베이스볼, 어, 열혈 회원이십니다. 예. 자, 이번에 블랙팬서를 구매해 주셔가지고 각잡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블랙팬서, 예, 아이웹. 아시다시피 재팬킵이고요. 자, 아, 좋습니다. 아주. 자, 이거 각잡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확실히, 예, 블랙팬서가 좀 더 하드한 느낌이 납니다. 막 하드합니다. 어, 왜 그런지는 뭐 염색 과정이나 아니면 뭐 가죽의 뭐 선별이라든지 여러 가지 차이가 있겠지만, 항상 모든 가죽은 제 경험상 다 그런 건 아닐 수도 있어요. 검정이 더 하드한 것 같습니다. 아, 강현진 회원님, 예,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잘생겼어요. 잘생겼고, 예, 아, 그 뭐랄까, 예, 되게 열심히, 예, 야구를 굉장히 좋아하는 멋진 야구인입니다. 제가 뭐 구입하셨다고 이렇게 칭찬을 해드리는 건 아니고 제가 본 느낌이니까. 하하하. 또 이번 주 일요일날 대망의, 예, 박사장님이 운영, 그, 저, 의 팀이죠. 예, 벅스라이프. 저도 벅스라이프, 예, 팀원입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아야 베이스볼 클럽 팀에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 이번에는 아야 베이스볼 클럽에서, 예, 게임을 뜁니다.
음, 재밌는 게임이 될 것 같고요. 그 장면도 아저씨 야구해요 유튜브 채널에서 어, 뭐 한 주 정도 있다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잘했으면 좋겠는데. 아, 뭘 저는 솔직히 중립적인 입장이라서 음, 누가 이기던 기쁘겠죠. 자, 마사지 좀 더 하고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 자, 마사지 작업, 어, 마쳤고요. 지금 마사지를 하고 나서, 에, 지금 잠시 놔두고 제가, 어, 다른 업무를 보고 다시 꼈는데 또 안 돼요. 그러니까 복원이 된 거죠. 에, 복원력이 좋은, 에, 역시 일본 가죽 다운, 어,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물조물 또 만지니까 또 이렇게 되거든요. 자, 요거는 마사지를 하루 정도 더 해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많이 하드해서, 예, 그래야 될 것 같고요. shaping은 지금 뭐 많이 안 때려도 돼요. 키 가지고는. 이게 뭐 제 지론입니다. 제, 제 지론이라서, 어, 요거를 적당량 shaping을 칠 거라서, 어, shaping 지금 좀 치고 그 다음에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아, 역시 검정 바다입니다. 아마 범블비나 지금 간장 토마토였으면 조금, 어, 거의 완성이 됐을 텐데 조금 부족합니다. 자, 어쨌든, 아, 저는 사실 이게 제일 좋긴 해요. 저는 뭐 항상 십일 점 오 인치를 주로 쓰기 때문에 핸들링이 좋고 또 손에 딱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GxM, 아, 범블비, 아, 죄송합니다. 예. 블랙팬서, 자, 각잡게 쭉 해서, 자, 일요일날 게임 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야클럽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